고요한 가만의 아래 한국의 오래된 전설들이 다시 살아 숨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어둠에서 온 이야기꾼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둠 속에 숨겨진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것입니다. 이곳엔 결코 사라지지 않는 그림자 가 드리워져 있으며 길을 잃은 영혼 들이 아직도 떠돌고 있죠. 돌을 끄고 한마디 한마디 뒤집려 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진점으로 무서운 기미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나요? 자리를 옮겨 그래도 사람이 전 많은 칸을 찾아볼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기내 그만뒀다. 걔도 아니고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할 나이는 지났으니까. 추날 시간까지는 아직 몇 건이 남아있없다 잠이나 잘까? 자석에 비스듬히 지댄 채 외투를 벗어 얼굴 위에 콜란하게 덮어놓았다. 하지만, 낮에 잠을 좀 자둔 탓인지, 영은 잠이 오질 않았다. 그때, 기차칸에 눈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오고, 달자국 소리가 뇌초으로 다가오는가 싶더니, 다로 옆쪽 건너편을 좌석에누군과가 털썩 걸터앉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잠시 뒤, 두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선배님. 하마터면 진짜 놓칠 뻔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안마범 그만 가라고 외질러아 아직 조용한 새끼가 왜 그렇게 발치는구나아안 암마범만 거아니가니까요 옆에 사람도 있는데 좀 적응해 주세요. 뭐들 네. 자고 있는 모양인데. 그러는 니네 목소리가 더 크다. 초에 암마범 미디어가 안마범 관계, 뭐, 그래 이상한 일이요? 목소리의 죄인들은 각각 청년과 청년의 남성으로 각자가 가늘고 굵직한 맛이 뚜렷한 게 직접 보시 않아도 지인의 얼굴이 절로 떠오를 만한 특색이 있었다. 잠을 자는 것처럼 보이는 나의 의식한 타임치에 중렴의 목소리가 한층 작아졌지만 눈을 감고 있는데다 애초에 집착한니 턱을 비웠기 때문에 들리는 것엔 별다른 차이가 없었다. 진짜 안마방관 거 아니라니까요, 그 술에 잠시 친구랑 교류를 그 좀보고 있었어. 오랜만에 만난 주마크 동차는 데 갑자기 털을 시고 그 썩전한 마 너랑 나 빼고 모두 딴데 묻힌 몸인데 감치려니 그 새끼 어조께 잡아쳐먹고 좀신시나 했더니만 그래서 더 생미를 하는 대로 몇 마디의 대화를 더 듣다 보니 조사란이 향사라는 사실을 알수 있었다 그리고 젊은 목소리의 말로 비호어보아 무언가 급한 일이 생겨 오밤중에 지차를 타고 내려가는 모양이었다 미호춘 그래서 잠자는 들었더니 시 할살인이한다 그것도 연쇄살인. 벌써 1 0명가 까이 죽었대. 에? 젊은 목소리에 슬짝 놀라는 소리. 나 역시 얘기를 듣자마자 순간적으로 놀란 나머지에 사마토는 헉하는 소리를 내뻔냈으니까 이런 시간에 기차를 타면서 자의 옆자리에 앉은 형사들로부터 살인기님 보니 그런 얘기를 몇 들을 거라보는 상상도 못 했다. 잠깐의 정적이 흐르는 사이. 덜컹거리는 소리를 내며 지차가 출발했다. 외투를 뒤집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검꼼한 시야 속에서 지차 소리만 울려 커졌다. 그렇게 젊은 형사가 입을 연 것은 기분 정도가 더진하고 나서였다. 절명다 대구에서 죽었는니가 아까 대구에서 강력히 일 맞는 애하고 전화했는데 그런 소리가 없었는데요. 아니 인천이야. 원래 그초리들이 맡고 있던 사건이었는데 오늘 저녁에 유일한 용의자를 서울역에서 목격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 서 있던 푸럴건 위치가 이우선의 기차를 탄것 같다더라. 근데 그건 재구초계절이안 와서 한문치잖아그리두 배도 고가난한다니까 오늘 고래 관할도 아니라는 척. 아직 대구 주변 연락이 안간 모양이야. 예? 아니 저치를는 아직 얼롤에 꺼벌려 진 내용도 아니니까. 공시설을 다 저쪽에 넘기기엔 아직 이루다는 고지에. 하로점 얘기가 길어져. 그냥 그렇게 알아. 내가 형사들이라면 지금 이 주차에 범인이 숨어 있지 않을까 하고, 어. 간단한 수색이라도 한번 고를까으름 난. 목격 제거가 들어왔다는 때와 산나절 정도의 차이가 나서인지 그들은 주지에 거기까지 생각이 비치지 않는 듯 했다. 그들의 이야기가 끊어지지 않치를 바라며, 난 내가 할수 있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자는 척을 유지했다. 그럼, 왜둘만 수사 진행하는 겁니까? 현사라고는 해도 두 자릿수의 사람을 죽인 현쇄살인 덤에, 단두 명에서 맞닥뜨린다는 생각 때문에 봐 젊은 족의 목소리는 약간 떨리고 있었다. 그는, 주문한 내놈? 걱정 말아, 임마. 두명 안으로 끝을 물것 같았으면, 아무리 사람이 없기로 써니, 너 같은 단면절에는 데려오지도 않았겠지 다들 묵인일 끝나는 대로 더 오기로 했어 아마 내일 정신 쯤이면 다들 서울에서 기차를 탈 거다 구인 가서 사전 준비만 먼저 하고 있으면 돼 주, 주문빈 누가 쫄았다고 그래요? 기누쇠만한 일은 절대 아니었지만 자인이라는 듯 흉하고 상숨을 크게 내쉬는 소리가 뭔가 무서워서 그만 속하는 소리를 내고 말았다 그에만 자로 숨을 멈추고 가짜 진짠했지만그졸에겐 전혀 들리지 않았는지 잠깐의 멈춤도 없이 얘기는 계속 이어졌다. 근데 대체 어떤 미친놈이라니까? 그니까, 진짜 어이가 없더라니까. 너도 들어보는 알겠지만 이 얘기를 100%도시국자로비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솔직히 모르겠다. 검데 그래요? 종이천이 컬럭거리는 소리. 이어서 젊은 목소리에 간소 그와 진짜 잘생겼네요 직업이 고려, 개월한다. 영어를 지키러 들어 있었는데 영어 이전에 이미 연극이나 이런 쪽에서 이름 나기 망치였들. 근데 그런 유망주께서 어쩌다 연쇄살인범이 된 곡이 있고 뭐 사이코패스나 이런 거아 가게엔 사이코패스들이 원래 겉으로는 내력이 넘친다고 하더라고요. 어게? 그거라면 좀 다른 것 같다던데 웅사말로는 그러면서 굵은 목소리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풀기 시작했다 초여름지 멤버 올겨울에 촬영을 들어보기로 해놓고 영화 개혁이 전해졌다는 거야 무슨 공개? 액션? 여하튼 영화에서 악역으로 나오는 살인범 역할을 맡았다는데 이게 상당히 큰 제작비에 영화계에서 꽤 알아주는 감독까지 굳이 기대자격도 들어 전일이 카메라 앞에 그 처음 찍는 입장에선 짐장이안 들려야 안될 수가 없었겠지? 거기 터를 연결 보면 알겠지만, 지인들 말로는 대본 보면서 연기 준비하는데, 생각 이상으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다나가그 스트레스 때문에 서리들 아니, 임마, 얘기 끝까지 들어봐. 여하튼 몇 달이 지나도 연기가 좀처럼 마음대로 되질 않으니까, 이 안반이 일종의 급작 초반을 한 모양이야. 서로의 10시간 가량 대본을 읽으면서 연습하는 것도 모자라서 평소 생활에서도 마치 자기가 그 계약 속에 무린냥 행사를 한 거지 말투나 머리 모양이 바뀌는 것 보통이고 평소에 사회성 좋기로 선모인한 사람의 지인들 질리의모인 같은 곳에도 안 나가기 시작하더니 다이러의 손로 결론이 되는 횟수조차 뜬해지고 사건이 벌어지기 일주일 전부터는 친구들의 처자가 증언을 두드렸는데도 얼굴조차 내미지 않고 조아버렸다고 하더하고 원조의 작품 속에 나오는 음침하고 기분 나쁜 아저거로 사람이 꺾인 거지. 심지어 가택수서 때는 빌기까지 엮어먹었대. 빌지요? 그는 작품 속 인물을 몰입하기 위한 일종의 연습반복이었던 모양인데, 잡종의 인물의 시점으로 쓰는 일지가 적혀 있었대. 헌데, 이게 가부하니까. 일기를 쓰며 시작한 지 얼마 안된 아포커는, 저가 봐도 그저 어설프게 검재절을 흉내는, 흔한 일반인의 일지였는데 잠수박 뒤로 넘어갈수록 점점 증세가 심각해져서 맨 뒤쪽 부분의 동물에는 점에 검지셔야 할 것과 절도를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나검증신의쪽 전문가가 혀를 대조를 점돈니말파했지 그럼 살은 뭐? 네 예상대로야 연령촌 9명은 첫췌한 반복으로 살이 담했어 늦은 근육의 원자를 써서 피해자를 산채로 제압하고는 온몸을 꽁꽁 묶고, 신체 모든 부위에 딱선 칼자국을 끼는 것지. 배전까지 손상될 정도는 아니지만, 출혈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그리는 과다출혈로 죽을 때까지 상대방을 능시합니다. 실제로 거인이 피해자를 죽을 때까지 보고올수 없다는 증거도 목격도 없지만, 아마 확실할 거야. 제본에 적힌 녀석의 배역의사리 수법이 거룩 그거였거든. 젊은 목소리가 지겼다는 토록 지에게 신앙을 내뱉었다. 갑실이 이미 잔인한의 여부를 떠나 과연 사안의 힘인지 그 자체가 의문이 들 만큼의 잔혹한 힘이다. 더욱이 괴복이라는 모를까나 살곡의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피해자에게 가학적인 행위를 가하는 연쇄살몸의 전례가 정지하지 않은게 더욱이 앞으로 경인과 직접 맞댈지도 모르는 형사의 입장에선 도통 소름돋는 소리가 아니겠지 근육이완제는 어떻게 풀었답니까? 병원에서 훔쳤더더라고 내가 감근 10명 중 9명이라고 있지 다른 피해자들과 유일하게 다른 방법으로 살해당한 것이 이 간호사는 수 겸원 지역주차장의 청소연구원에서 발견되었지 실제 엄청난 이야기네요 잡촌 인물의 몰입을 지나치게 해서 그때 생긴 정신질환의 계기가 되어 죽었다는 배우의 얘기는 리서들어봤면돼 이거 그렇지 정말 기가 막히 이야기지 실제로 평소 제일 큰 판은 다른 생활사나그 자체였다는데 전지 연기를 열심히 했다는 이유로 그간 모두한 살인범이 타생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저마다 생각에 잠긴 듯두 사람의 대화는 여기서 끝났다 나 역시 이 엄청난 이야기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었다. 아무리 뛰어난 집착력과 강도한 감수성의 손을 잡았고 할도 당시 극중대역에 몰입했다는 구만으로 선하던 사람이 갑자기 완벽한 살인마로 탈바꿈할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 단순히 선에서 악으로의 일차원적인 변환이 아니라, 무언가의 개입이 있었다며? 그래, 예를 들면, 그 배우라는 자의 마음속에, 대역을 맡기전 아주 아주 오래 전부터 계기가 되는 시라시의 잠들어올 수 없다고 하면 어떨까? 물론 이시연은 가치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에는 그 크기가 아주 작은데다. 마음속 저업지큰 곳에 꼼꼼 숨겨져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있는 본인 또한 전혀 둠치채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왔을 것이다. 하지만 시라시란 건 언제까지나 땅속에 차묻혀 있지만은 않는 법이다. 깊은 곳에 오랫동안 잠들어있는 시간 실수로 수분이나 영양 등의 조건이 맞춰졌을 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법이다. 대로로서 오래 새마리운커로서도 전례가 없을 정도의 라격브로의 깊은 몰입. 그 몰입이 절점에 달했을 때 대어라는 자는 변지의 성취보다도 대는 만족스러움. 도움가를 느끼고 있는 자신의 발견한 것은 아니었을까? 뭐, 내가 이렇게 생각해봐야 진실은 본인만이 아는 것이겠지. 한동안의 긴장 섞인 몰입과 사색을 거치고 나자 몰려오는 졸음을 느낄 수 있었다. 조현사 덕분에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때울 수 있게 된 셈이었다. 물론, 그런데에 쓸 얘기치고는 지나치게 스케일이 큰 얘기였지만, 난 기분 좋은 한숨을 작게 내쉬며 눈을 감았다. 그렇게 간슴 잠이 들려는 가운데 두 사람이 다시 얘기를 시작했다. 졸음이 깰 정도는 아니었지만 자연스레 집중을 재면서 이야기가 뒤에 들어왔다. 뼈, 자녀? 아니요, 왜 선배님? 그러고 보니 생각난 데 있는데 말이야 아까 얘기에 대한 건데 심각하지는 않고 그냥 싱싱털이 뭔데요? 그 배우라는 새끼 말이야 목소리가 아주 좋더라 봐저역 다닐 때 아나운서를 목표로 한 적도 있었고 성우 아르바이트도 몇번 했다던데 그래요? 또 목소리가 좋은 걸로 끝나는 곳이 아닌 게 서인대 모서도 아주 스승급인가 봐 웬만큼 특색있는 목소리라며 남녀노소 구분 않고 거의 똑같이 떨어하는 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야호, 뭐치네요. 그치? 아마 내가그 새끼라면 여러모로 위험하게 써먹었을 거야. 예를 들면 그 재수 없는 간호사는 막을 때도 마실. 일도 그만되고 외사 조명이 있는 것처럼 목소리를 번갈아서 들려치니까 간세 을렇고 돈을 열어주더란 말이지. 모를 염두음, 대역을 걷을 때의 그 종에, 어차피 잊혀지지가 않아. 정말 죽이는 재능이라니까. 뭐, 또 이런 사용 방법도 있지. 거의 자존을 다려서 기차를 탔는데, 이제는 독자. 야요척에웬 남자 는 하나 난그초를 뒤집어 쓰고 정그러니 앉아 있는 거야. 마치 실신할것 같았던 찬나였는데 하느님이 보호하셨지. 아까도 외투로 덮은 얼굴이 자꾸 꼼지락 거리는 게 자는 천만하는 것 같은데, 이 색지를 어떻게 하는 재밌게 가꾼 을다 죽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덮어놓은 외투가 술을 륵 데려가는 길느껴습니다 미친 듯이 돌리는 점꺽 돌을 들어 올린 뒤에, 고기둥을 잘 숨긴 담, 어두운 소리에 숨겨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오래 남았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어둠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소한 기밀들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아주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해석이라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어둠이었고 다음에 또 다른 소름끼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